호우 피해를 예방하는 열 가지 방법. 안녕하세요. 여름철만 되면 피할 수 없는 호우 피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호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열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배수구 청소. 비가 오기 전에 집 주변 배수구를 반드시 청소해주세요. 막힌 배수구는 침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지붕 점검. 지붕에 손상된 부분이 없는지 미리 점검하고 수리해야 하는데요. 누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삼. 창문과 문 단단히 잠그기. 비가 들어오지 않도록 창문과 문을 단단히 잠가주세요. 사. 저지대 주차 피하기. 저지대에 주차된 차량은 침수 위험이 높은데요. 오. 비상용품 준비. 손전등, 식수, 비상식량 등을 준비해두세요. 육. 전기기기 관리. 전기기기는 높은 장소에 두고 침수 위험 시 전원을 차단하세요. 칠. 하천 근처 접근 자제. 호우 시 하천 근처는 매우 위험하는데요. 접근을 피하세요. 팔. 배수로 확보. 집 주변 배수로가 막히지 않도록 미리 확보해주세요. 구. 보험 가입. 자연재해 대비 보험에 가입해두면 큰 도움이 됩니다. 십. 경고 메시지 확인. 기상청의 경고 메시지를 항상 확인하고 필요시 즉각 대피하세요. 이 열 가지 방법을 기억하고 실천해서 호우 피해를 예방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감사합니다.